어우, <laughs> 리얼하게 먹는다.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토마토 스파게티 해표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건데 원래 삼천팔백 원인데 반값에서 천구백 원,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스파게티 하나에 천구백 원이라는 게. 자, 뭐 면과 토마토 소스 분말이 한꺼번에 되고 간편하게 즐기는 이탈리아 스파게티, 아, 이 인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백칠십 그램. 이게 이 인분 되려나? 자, 하여튼 그렇게 되어 있고 소스까지 들어있겠죠? 면 소스, 소스가 분말로 되어 있다네. 자, 하여튼 분말로 되어 있고 사조, 뭐 해표인데 사조? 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칼로리가 얼마야? 어, 육백십팔 킬로칼로리 제품이고요. 음, 음, 음. 자, 물 붓는 선 뭐 해가지고 팔 분, 그 스파게티를 참 우리 연서가 좋아해서 지금 연서 주려고 하긴 하는 건데, 스파게티는 한 팔 분 정도 끓여야 돼가지고 좀 그게 귀찮긴 하죠. 자, 면이 익으면 물을 버리지 말고 소스 분말을 먼저 넣고 이 분간 또 잘 저어. 아, 물 붓는 선에다 맞춰서 해야 돼 있구나. 자, 그거 맞춰서, 어, 어, 전자레인지도 조리 가능한데 전자레인지에다 뭐 십 분씩 돌리면 전기세 무진장 나오겠죠. 자, 그거 감안하시고 당류가 좀 높네요. 당류가, 어, 십구 그램 일 인분에 이 인분 하면 삼십 번 확인하니까 많은 편이고, 자, 그렇게 되는 제품인데 한번 뜯어봅시다. 어이구. 자, 끝에 들어가 있는데 스파게티 면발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이 인분 치고는 조금, 어, 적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거 보통 우리 연서 혼자 먹는 정도 양인데. <laughs> 자, 이렇게, 자, 요런 정도, 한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살짝 작은 느낌? 면발은 뭐 그냥 일반 보통 거보다 살짝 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자, 그 다음에 분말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쉽게 말해서 라면 끓여 먹듯이 끓여 먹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칠, 팔 분간 끓였고요. 가루는 좀 아주 가는 가루 돼 있는데 두 개 다 넣고 물 한 칠백 그램 넣었는데, 자, 여기다가 요 가루, 라면 가루 같은 느낌이죠? 우리 연서가 좋아하려나 모르겠네. 자, 이렇게, 이렇게 저어서 지금부터 한 이 분 정도 이렇게 저어주면서 드시면 되는데, 그 기존의 소스랑 좀 다른 느낌이어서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네요. 자, 꼭 라면 끓여 먹는 느낌이긴 한데 토마토 향은 확 올라오네요. 자, 잘 저어서 한번 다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 조리를 했는데 좀 국물이 있는 <laughs> 스프, 국물 스파게티? 예, 조금 더 볶아야 되나? 근데 그래도 국물이 좀, 좀 진하게 남고 되어 있고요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데 조카 연서 주기 전에 지금 먹을 거 덜어서 한번 따로 먹어봐야겠죠? 자, 이만큼. 자, 얘 줄 때는 저 국물을 좀 덜어서 줘야겠네요. 괜히 저 당류 너무 많고 그러니까. 자, 여기다가 국물도 한 젓가락만 딱 퍼서, 이제 고추장, 저, <laughs> 저 떡볶이가 생각나기도 하는데, 자, 국물부터 한번 먹어봅시다. 음, 뭐 케첩 물 같은 그런 느낌? 네, 그냥 그 뭐 토마토 그런 느낌이 나긴 하는데, 실적인 뭐 스파게티 그런 거보다는 조금 좀 국물이라서 좀 아쉽긴 하죠. 네. 자, 면발은 조금 이제 그 더 저 좀 스파게티 같은 경우도 면발이 좀 덜 익으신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푹 익히는 거 좋아하시는 분 계시는데, 뭐 좀 덜 익히는 거 좋으신 분들은 다 시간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푹 퍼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이, 삼 분 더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. 면발은 뭐 그냥 괜찮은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은데, 조금 뭐라 그럴까, 국물로 끓였긴 했지만 아무래도 스파게티라는 게 면발, 저 면발이 좀 단단해서 안에 양념이 배진 않는데, 음, 기존의 스파게티 같은 경우는 이제 볶아서 먹잖아요. 그래서 이, 이 저기 뭐 면에 그 스파게티 뭐 양념들이 붙어서 같이 먹는 방식인데, 이건 좀 국물이 다 흘러내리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쉬운 것 같네요. 그냥 스파게티는 면 따로 그, 그 사실 그 천 원, 이천 원이면 사고, 그 다음에 스파게티 소스도 저렴하거든요. 한 삼천 원, 사천 원 정도만 하니까 그렇게 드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뭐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, 어떻게 보면 정확한 명칭은 이제 스파게티가 아니고 이제 파스타죠. 자, 하여튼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